요즘 따라 팔다리가 저리시나요? 잠을 오래 못 주무신다고요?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네요. 그래도 술은 젊은 날처럼 드신다고요? 하지만 아픈 건 싫으시죠? 노인과 음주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친구야, 술을 마시면 몸이 뜨끈뜨끈 달아오르지. 그게 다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증거라니까. 나이 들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술을 마셔서 혈액순환을 돕는 거라고. 하루에 한 잔은 딱 좋아.
아이고, 그게 다 틀린 말이야, 이 양반아. 한 달만 끊어봐. 아침에 아주 그냥 몸이 다 개운하다니까? 너 한 달 이상 술을 안 마신 적이 언제요? 팔팔 올림픽 하기도 전 아냐?
야, 내가 직장 생활을 사십 년 했고 야, 술이 밥인데 그게 마음처럼 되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시작해야지. 지금부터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야, 내 나이 칠십 다 돼가는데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뭔 관리는 관리야, 이 사람이 참.
매일 날씨 좋으면 날씨 좋다고 한 잔, 비 오면 비 온다고 한 잔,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술인데 그게 몸에 얼마나 안 좋겠어.
자, 봐라. 아픈 데 없이 건강하잖아.
아픈 것이 없기는. 어제는 또 골반 아프다고 정형외과 갔다 오지 않았어?
예, 아유, 그건 뼈 아파서 간 거고. 야, 골반하고 술하고 무슨 상관이야.
다 술이랑 상관이 있어. 술은 독이야.
에이, 술은 약이지.
허허, 봐. 매일 술 마시는 노인네들 어디 멀쩡한가? 자네 지금 지난 사십 년 동안 술을 마셨는데 그게 몸에 얼마나 안 좋겠어. 너도 금방이라니까. 술을 마시면 잠도 잘 못 자.
야, 그럼 나하고 내기할까? 네 말이 맞으면 내가 술 한 달 끊어보고, 내 말이 맞으면 오늘 술 한 잔 사는 거야.
그거 확실한 거요? 약속 지킬 수 있어?
야, 긴 말 말어. 남아 일은 중천금이야. 이것이 다 사람 마음가짐에 달린 거야, 마음가짐. 내가 젊었다 생각하면 젊은 거야, 이 사람아. 안 그래서 전문가 선생?
네, 두 분께서 노인 음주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시네요. 정확한 이야기 듣기 위해 전문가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먼저 노인 음주 현황은 어떻습니까?
네, 육십오 세 이상 성인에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음주하는 월간 음주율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여성은 월간 음주율이 십팔 점 육 퍼센트에 그치지만 남성의 경우 육십 점 칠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다시 말해 노인 음주 수치의 대부분의 비율은 남성이 차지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노인 남성의 경우 월 일 회 이상 한 번의 술자리에서 일곱 잔 이상 음주한, 그러니까 소주 한 병 정도죠. 그런 비율인 월간 폭음률도 삼십삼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또 장기간 음주로 인해 알코올 내성, 금단 증상이 발생하는 알코올 의존성을 겪는 노인의 비율 역시 팔 점 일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 조기 사망 및 장애로 인한 사회적 손실을 의미하는 질병 부담 역시 술이 두 번째로 큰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현재 노인분들의 절주를 독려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도 노인분들의 음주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인 음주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노인분들은 젊은 층에 비해서 조금 다른 게 한 번에 드시는 양은 비교적 적은 반면에 더욱 자주 음주하시는 특징이 있습니다.
조금씩 더 자주 드시는 습관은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 폭음을 하지 않고 조금씩 드시면 자주 드셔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술을 드실 때는 세 가지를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술을 마시는 빈도, 양, 그리고 알코올 도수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라는 속담도 있듯이 한 번에 마시는 양이 적다고 하더라도 매일 오랜 세월 술을 마시게 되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간을 망가뜨리고도 남을 만큼 많은 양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한 잔의 음주를 지속하면 비음주자에 비해 심장이 빠르고 불규칙하게 뛰는 질병인 심방세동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간에게도 휴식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술을 마신 후 적어도 이, 삼 일은 금주하셔야 간도 쉴 수 있습니다.
봐, 내 말이 맞잖아.
노인 알코올 의존도 수치가 높고 매일 알코올을 섭취하는 습관은 노년기 신체에 많은 부담을 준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노년기 신체 변화에 대해서 들어봐야 할 것 같네요.
아휴, 노년기라뇨. 제가 어디 가면은요, 아직 오십 대로 봐요. 아직 노인 소리 듣긴 이르다 이 말입니다.
선생님처럼 육십 대 후반이 되시면 비록 마음은 청춘이시지만 몸은 노년기로 접어듭니다. 노년기의 대표적인 신체 변화로는 수분량이 감소하고 체지방률이 증가하면서 더불어 신진대사율이 저하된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다 마음가짐에 달렸다니까 그러시네. 전문가 양반 참 답답하시네. 저는 말입니다. 다른 노인하고 틀려요. 예전에 다 들었던 얘기입니다. 술 많이 마시지 마라. 간 나빠진다. 어? 건강 해친다. 등등. 근데 저는 말입니다. 아버지 유전자를 닮아서 술에 강한 사람입니다.
아이고, 또 저러네 또.
애주가분께서는 젊은 시절과 동일한 양을 음주를 해도 젊은 시절에 비해 더 빨리 취하고 늦게 깨지는 않으신가요?
아휴, 그거야 그렇죠.
몸이 점점 알코올을 분해하기 어려워한다는 신호입니다. 그 이유가 노화 때문이고요.
그거 봐라.
그런 상태에서 매일 술을 드시면 몸의 부담이 아주 심하겠죠?
노년기 신체 변화로는 수분량 감소와 체지방률 증가가 있으며 이로 인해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이군요. 노년기 신체적인 변화와 함께 정서적인 변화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친구들과 배우자가 떠나가는 상실의 시기이기도 하죠.
우리 마누라는요, 백오십 살까지 살 것 같아요. 어이구, 무서워.
혹은 몸에 아픈 곳이 생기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으면서 의존성이 증가하기도 하고요. 혹시 자녀들에게 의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지진 않으셨나요?
뭐 그냥 가끔 시간을 보내는 거지. 뭐 이전까지.
너 아플 때마다 아들내미 병원에 데려다 주잖아. 왜 또 아닌 척을 해?
넌 좀 가만 좀 있어.
자, 자, 전문가님 얘기 이어서 듣겠습니다.
어, 나이가 들면서 타인에게 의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럴 사람이 없다면 술에 의존하는 경향이 더 커집니다. 그게 정말 무서운 점이죠.
그래, 술 마시지 말고 차라리 애들을 자주 봐.
에이, 나야 보고 싶지. 내가 안 보나? 아, 애들이 바쁜데.
네, 아이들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노년기의 가장 큰 변화는 직업의 은퇴를 겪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얘기 나온다. 이 친구가 은퇴를 한다니까 아주 그냥 한탄을 했어요.
야, 언제? 에이, 헛소리 말어.
괜찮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세요. 은퇴할 때가 찾아오면 일에서 해방된다는 느낌보다는 사회의 소속감과 자신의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대부분 양로원에서 육체적 편안함을 얻는 것보다 사회에서 의미 있는 일을 쭉 하기 원하시니까요. 그래서 은퇴 후에 좌절하시는 것도 무리가 아니에요.
좌절한 적 없어요. 그냥 적적한 거지.
그럴 때 술을 더 찾게 되시죠?
그럼 뭐 더 할 일 있나요? 남는 게 시간인데.
그러니까 그러면 몸을 망친다니까.
정리하자면 노년기에 접어든 노인분들은 첫째로 가까운 사람들을 떠나보내며 상실감을 느끼게 되고, 둘째로 경제적 어려움, 신체 노화로 인해 타인에 대한 의존성이 증가하며 마지막으로 은퇴라는 큰 변화를 겪게 되면서 종합적으로는 알코올 의존에 취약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자, 그럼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전문가 양반. 나이 들어 술 마시면 뼈가 아프다느니 잠을 잘 못 잔다느니 하는데 그 말이 맞는 말입니까?
자, 애주가분께서 음주가 노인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이에 앞서 우선 음주 도중에 알코올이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일단 술은 치사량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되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어, 그게 소주 얼만큼이죠?
어, 사람마다 알코올 분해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소주 몇 병을 먹으면 사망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소주 한 다섯 병 이상 먹으면 치사량에 다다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알코올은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대사되므로 짧은 시간 내에 빨리 마시면 그만큼 혈중 최대 알코올 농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같은 음주량이라도 빨리 마시는 것은 더욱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려진 치사량보다 낮은 수치에서도 사망하는 사례들이 또 있는데요. 어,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막 호흡 중추 마비까지 발생하진 않더라도 일사불성이 된 이후에 구토를 하고 토사물로 인해 질식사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 외에도 알코올성 케톤 산증이라 불리는 대사성 질환이 급성으로 막 발생하면서 사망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아휴, 누가 그렇게 술 마시나?
어, 다들 술량을 정해놓고 마시진 않잖아요. 일단은 두세 잔으로 가볍게 시작하죠. 소주 두세 잔 마시면 일시적으로 기분 업되면서 감각이 약간 마비됩니다. 소주 한 병을 드시면 말이 많아지고 불안감이 해소됩니다. 하지만 타인에 대한 공격성도 증가합니다. 집중, 조절, 균형 감각도 손상되고요.
이때가 음주를 멈춰야 하는 지점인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술이 술을 부르게 됩니다. 알코올 분해 능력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소주 두 병 이상을 드시면 필름이 끊깁니다. 그리고 구토 증상이 일어나고요. 네 병을 빠른 시간 내에 드시면 의식 불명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섯 병 이상 드시면 혼수 상태에 빠져서 사망하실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요새 누가 그렇게 술 마시나? 에이, 젊었을 때야 그랬지.
혹시 최근에 술 드시고 주변 사람하고 싸운 적 있으세요?
아, 없어요.
왜 없어? 그제 포장마차에서 술 마시고 한바탕 했잖아.
에이, 그건 가벼운 말다툼이고.
아마 그때가 소주 한 병 이상 드셨을 때겠죠?
정각하시네.
아니야. 한 소주 서너 잔? 약 반병 정도?
아유, 한 병 맞아 이 사람아. 그때 한 병 먹고 잔뜩 취해서 잔돈 안 맞는다고 싸웠잖아.
그런 단계가 오면 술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술이 기본적으로 독이고 절제력을 잃을 정도로 과음을 하면 그때는 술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음주를 멈춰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음주가 노인에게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 과도한 음주가 위나 간 등의 내과 질환을 발생시킨다는 것은 잘 아시겠죠?
<laughs> 그거야 맨날 듣는 얘기죠.
혹시 손이나 발이 종종 저리진 않으세요?
뭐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오랜 시간 동안 술을 자주 마셔왔을 경우 비정상적인 혈액순환이 일어나 말초신경이 손상됩니다. 그러면 손발 저림 증상이 쉽게 나타나게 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심해져서요. 나중에는 병뚜껑을 따는 간단한 행동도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노인이 잦은 음주를 했을 경우 손발 저림이 심해질 수 있다는 말씀해 주셨고요. 또 다른 영향이 있을까요?
네, 뼈 쪽 문제가 또 생겨날 수가 있는데요. 고관절이라고 이 골반 쪽 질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어, 제 환자분 중에 고관절 부위에 통증을 호소하셔서 검사를 해봤더니 무혈성 괴사라는 병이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 이 병은 잦은 음주로 인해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서 미세혈관이 막혀서 뼈 세포들이 괴사에 빠지는, 그러니까 녹는 거죠. 뼈가 함몰되는 병입니다. 애주가분들이 정형외과를 자주 다니신다면 검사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걷는 데는 문제 없어요. 그냥 확인차 하는 거지.
아유, 참.
그러면 노인 음주와 수면의 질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어, 애주가분께서는 혹시 잠은 잘 주무십니까?
잠 못 자지. 그러니까 술 한잔 하고 자는 거지.
알코올은 담배와 더불어서 가장 흔히 남용되는 중추신경 억제제인데요. 저녁에 술을 마시고 자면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은 길어질지 모르지만 실제로 잠을 자는 시간은 짧아집니다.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선잠을 자게 된다는 거죠. 아마도 애주가분께서도 술 마신 다음 날은 일찍 깨시는 거 느끼실 텐데요.
뭐 그렇긴 하죠.
글쎄 내가 말했잖아. 나이 들어 술 마시면 잠도 못 잔다고. 나는 요즘 아침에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
더 큰 문제는 그게 반복되면서 우울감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어, 깊은 잠을 못 자고 항상 피곤한 상태로 낮 시간을 보내다가 기분이라도 좋아지기 위해서 다시 술을 마시게 되면 잠깐은 좋겠지만 평상시에 분비되는 도파민 양이 줄어들어서 평소에 술을 더 찾게 되고 그게 반복되면 알코올 중독으로 이어집니다.
음주의 악순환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우울증과 알코올 중독은 실과 바늘이에요. 같이 해결돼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거 참.
작은 행복이 중요한 거요. 술 마시면 그걸 느낄 수가 없어.
정확하십니다.
알려진 것과 다르게 사실 술은 잠을 방해하지만 침대에 눕는 시간은 길어지기 때문에 알코올 의존성이 생길 수가 있고 이게 반복되면 우울증까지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노인 음주 얘기를 하면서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알코올성 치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알코올성 치매는 오랜 음주의 가장 무서운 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집안엔 치매 한 명도 없어요. 그건 걱정 없다 이거야.
선생님께서는 술 드시고 필름 끊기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뭐 가끔 있죠.
가까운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없다 하더라도 음주 후에 필름 끊기는 경우가 반복되면 알코올성 치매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특히 술 마시고 성격이 폭력적으로 바뀌거나 하는 경우엔 더더욱이요.
봐, 네가 딱 그러잖아. 내가 괜히 술 끊으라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
말씀해주신 알코올성 치매에 대해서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알코올성 치매는 만성적 음주로 뇌 조직이 손상을 받아서 치매 현상이 나타나서 주변 현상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근데 모든 노인성 치매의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술과 연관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필름이 끊기는 경험을 여러 번 하고 술을 즐겨 마신다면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전문가한테 들으니까 더 무섭다, 야.
에이, 그럼 나더러 지금 술 끊으라는 얘기야? 아니, 말년에 그 술까지 못 마시면 무슨 낙으로 사나?
아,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으니까 마무리도 잘 하셔야죠. 나와 주변 사람이 고통스럽지 않은 말년이요. 웰빙, 웰다잉이 중요합니다.
웰빙, 웰다잉. 정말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께서 전문가 선생님 말씀 들어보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어때?
음, 그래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구만.
어때? 약속 지킬 거지?
무슨 약속?
허허, 아까 나하고 약속했잖아. 내 말에 맞으면 한 달 동안 술 끊는다고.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나?
아니, 이 친구 치매인가? 정말 술 끊어야 되겠는데?
선생님, 아까 약속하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건 그렇고, 아, 이 나이에 술까지 안 마시면 무슨 맛으로 살아요? 우리 젊었을 때 들은 얘기 있잖아. 하루에 술 한 잔은 건강에도 좋다. 뭐 이런 말은 어떻고?
있어봐, 더 있어.
마침 딱 말씀 잘해주셨네요. 다음 시간에는 술에 대한 오해들을 풀어보고 술을 대신할 노년기의 취미와 술에 관대한 우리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